보고 잠들 뻔 키키키으.
놀이동산 온 애아빠.
근데 정말
<laughs> 여기 첫째는 그제 걸어 다닐 수가 있고, 예, 일곱 살이에요. 예, 일곱 살. 목마 타고 있는 아가 둘째인디 야는 잘 못 걸어 다녀 아직. 그 네 살. 그리고 저는 아빠입니다.
우주머니 쥐님 저는 이만 자러 갈게요.
그쪽도 여기 놀이동산 왔나 보네? 갈색 아저씨. 애들 데리고 <laughs> 놀이동산 왔네? 아유, 애들이 이렇게 말랐어. 애들 잘 먹여야지. 잘 못 먹었나 보네 이거. 애가 신났네. 위에 애가 이거 밑에 애도 그렇고. 그 애들이 눈썹 문신을 했네 이거.
아빠 퍼레이드는 보고 갈 거지.
애가 지금 몇 살인데 눈썹 문신을 한 거지 이게? 아유, 이 사람 이 사람 아, 애기 아니여? 이거 똑같이 생겼는디? 바뀐 거 같은데? 산부인과에서.
아빠 추로스 왜 안 사줘?
오! 시체!
아까 사준다고 했잖아.
오!
빨리 사줘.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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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그 아저씨가 발견했나? 발코니요! 두 명이나 죽었어? 뿌미야, 애기 하나만 맡아줘. 나, 나 바이킹 한 번만 타고 올게. 한 번만. 우리 첫째 일곱 살이야. 오, 얘도! 아니! 첫째야, 아빠 먼저 갈게. 뿌미 언니가 맡아주기로 했어. 뿌미씨, 잘 부탁해요.
올때 메로나.
<laughs> 올때 메로나, 이 새끼야! 아빠 지금 유령인데 지금 올때 메로나? 싸가지 없는 놈! 구루원 일곱 살짜리 첫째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. 아빠를 닮아서 백 미터 십이 초 돌파!
아빠 왜 싫어하고 있어? 유유다 시사파.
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라 엄마! 이거 어디서 나온 유전자야 이게? 아빠 발보다 빠르네. 닭장 속에는 암탉이.
방클대처 보고 감동받아 바로
아들아, 아빠 시체 따뜻하지?
아빠 옛날에 깡 와 형 나 새벽 두 시에 퇴근할 때는 구독자 구십육만.
그럼 나 놀이동산 가서 벤트에서 놀래.
아빠가 벤트 태워주고 싶은디 겁나 안 걸려 이 임포스터. 싸가지 없는 게임 확률이 이거 싸가지가 없어. 개같은 거 오늘 참 뽑아. 야, 이 너무한 거 아닌기요 이거. 어허, 정말 애기 애들들이 벤트 한번 태워줄라 그랬더니 무슨 놀이기구 한번 타는데 이거 뭐 두 시간 세 시간을 기다리고 말이여. 어? 이 놀이동산 안 되겠어요. 안 되겠어요.
진짜 첫 후원을 우주엄마한테 쓸 줄이야.
어? 싸가지 없는 게임. 나한테 아이!
아빠 나 똥 말어임.
아, 똥 마려! 아유 그냥 안 돼! 기다려. 첫째요, 둘째요. 첫째는 똥 마려워도 되는데 둘째는 안 돼! 흘라이. 전기 왜 이렇게 껐어?
잉? <laughs> 노랑. 노랑이다. 안녕. 너랑 흰색이랑 위로 올라간 거 봤는데 무슨 소리야? 검정이야? 이유를 얘기해봐. 검정인가? 야, 그러면 본인 머리털 다 빠지는 거 걸고 아니야? 검정 걸 수 있어? 노랑 걸 수 있어? 노랑 뭐 걸 거야? 고추 걸 거야? 어, 왜 검정아? 가족을 걸어? 와, 씨. 이거 그럼 노랑 가야겠네. 야, 노랑아, 노랑아, 고추로 조금
아니, 왜 자꾸 그런 걸 걸게 해요?
그게 좀, 아, 가족의 전재산? 와, 이거 까만 가야겠네. 야, 까만 가족의 전재산에 더블로 몸 포기각서? 야, 이거 노랑 가야겠네.
띠 치지 마.
<laughs>
크크크크크크크.
뭐? 고추에 <laughs> 와, 이거 노랑 가야겠네. 야, 이거 누구냐? 어? 자살은 아니고?
아니 왜 이런 걸로 경쟁을 붙여요.
근데 검정이는 고추 안 검. 그치?
검정부모님 vs
고추 없대. <laughs> 미안하다.
너무 불쌍한데.
미안해. 근데 좀 박빙이긴 하다.
키키키키키 환장하겠네.
아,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더 들어볼게.
우주하마 방송은.
롤 스킨? 오, 검정 뭐 줄 거야? 뭐야? 올 스킨으로 준다고? 와, 씨.
어몽어스 밸런스 게임.
집을 준다고? 세 채를? 야, 씨. 지역이 어디야?
예영아 방송.
매매로 준다고? 잠깐만. 강남에 땅이 있어? 잠깐만. 강남에 하나. 어, 그리고 와, 이거 학동역?
진짜 애들한테 왜 그래요 우키키키키키 별걸 다 거네 우키키키.
학동사거리? 야, 이거 야, 그럼 야, 씨.
그에게 걸어주는 합격 목걸이.
야, 검정아, 미안하다. 검정아, 너 투표는 해야 될 거 아니야, 이 멍청한 새끼.
악마를 보았다.
<laughs> 투표를 해야 이길 거 아니야, 검정아. 졌잖아. 걸 건 다 걸고 투표를 하니 배트 탈 거 아니야. <laughs> 씨, 도망갈래 그냥. 아, 아들, 여기 숨어 있자. 우리 절대 죽을 순 없어.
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
고추 바사삭.
고추를 왜 바사삭해, 미친. 고추 바사삭 하지 말라고. <laughs> 검정.
투표는 해야지. 노랑인 거 알고 있었는데
아빠 우리 강남으로 이사가는 거야?
투표를 왜 안 하냐. <laughs> 덤이라고 써져 있는 거 알았어야 되는데.
Three hours later.
크루원 연속으로 십삼 번 했어 오늘.
형 나 세 시간 잠 자는 거 포기했어.
미친 거 아니야? 연속 크루원을 십삼 번을 했어요 오늘. 십삼 번을. 지금 크루원이 연속으로 돼서 십사 번 실화입니까 이거? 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
그럼 엄마 축하해. 뿅 난 꺼질게 촛불이거든.
와.
그냥 죽는 게 어때요? 저게 가능한 횟수인 거요.
얘들아, 놀이동산 가자. 얘들아, 드디어 우리 벤트 탈 수 있어. 얘들아, 벤트 타러 가자.
우정 방송에서 어몽어스 때문에 재밌게 방에 와주셔서 감사해요.
얘들아, 벤트
유유 따라 안 했는 줄
몰랐네
타러 가자.
알았는데
얘들아, 재밌지?
좌행시한 거. 오줌마 다시 한번 좌행시.
재밌지?
여러분, 드디어 방송입니다. 우잠마 승리기원.
자, 여 하얀색 있고 여기 민트색 있는데 주황이가 죽었네. 누가 신고했어?
형 이제 자러 갈 수.
헐!
임포가?
우리 편 인포 어디 갔어?
다 좌행시 중.
아니! 미친 거 아니야?
버린 아빠 오장마.
방금 저랑 이머전시 쪽이었던 두 분 누구죠? 넹?
십오 번 만에 인포 걸렸는데
뭐야? 뭔 소리야? 나 여기 뭔 소리야? 나 식당이야! 미친놈들아! 야! 나 식당이라고! 미쳐!
이렇게 오잔마의 시대는 막을 내렸다.
형, 왜 실시간 검색어예요?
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.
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. 놀이동산 혼자 왔어. 씨, 애들 다 버렸어.
형 오늘도 오랜만에 즐겁게 웃을 수 있는 방송이었어.
싸가지 없는 놈들 버렸어.
잘자.
아우, 둘째 새끼가 그냥 머리에다 똥 싸가지고 그냥 화장실에다가 버렸어 그냥.
수고하셨어요. 피자가 상했네 오바.
첫째랑 손 꼭 잡고 있으라 그래요. 싸가지 없는 놈. 전기실 문 닫아주고. 어, 파랑아, 너 누구 죽였니 혹시? 너 누구 죽였니? 아니지. 아, 문 닫으면 어떡해 뭐!
쿠 진짜 이것만 보고 잔다. 무조건 이겨 형.
초록? 초록? 항해실? 그 민트님 혹시 아까 의무실에서 갑자기 <laughs> 저 보더니 왜 발작하심? <laughs> 아, 인사법이 발작이에요? 아, 그래요? 나도 놀랬는데 <laughs> 님은 거의 심장마비급이던데? 아참, 임포스터님들, 그 제가 애들이 애가 둘인데 엄마한테 맡기고 <laughs> 놀러 왔거든요? 제발 저 좀 죽이지 마세요. 오늘 하루가 유일한 휴가예요. 당근 자유이용권이지. 환상의 나라로 오셔요. 신나는 노래가 들리는 곳. 주황님, 뭘 막 찍어요 그렇게? 뭐요? 주황 죽일까? 황량? 제발 아무도 투표 안 했어라. 아씨. 어? 나 씨씨실에 있었는데 노랑님이 죽인 거 아님? 난 노랑으로 봤는디? 잘못 봤나 내가? 헐, 날 주, 갑자기 몬다고? 노랑님 죽인 거 확실한 거 같네. 전 소신 갑니데이 노랑님. 아, 파랑이 뭐하냐 똥멍청아. 빨리 얘한테 노랑이라고 말을 해야지. 뭐해, 한 명만 꼬시면 돼. 제발. 나 최대 열네 번 안 걸린 적 있음.
아씨, 어떻게 이겨 이거를. 핑크님 말도 안 돼요. 와, 소름. 핑크님 연기 지렸, 지린다. 무서워서 나는 이 게임 못하겠어. 아니, 나는 그냥 밑으로 갔다? 그냥 핑크가 지 혼자 신고하더니 지 혼자 나 주, 나라고 하는 거요.
형, 저거 민트 농락 같은데.
에이, 몰라. 민트씨 알아서 해요. 핑크 찍어. 아몬드 플레이크 안 먹어버리기 전에 핑크 찍어. 민트야, 계좌번호 불러봐. <laughs> 뭐야, 입금 간다. 후! 민트야, 계좌번호 불러봐. <laughs> 민트야, 민트야, 계좌번호 뭐야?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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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kiki.
후! 민트야, 계좌번호 불러봐. <laughs> 민트야, 민트야, 계좌번호 뭐야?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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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. 나.